어디 보자. 이건 투명이니까 이제 애벌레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이폰 SE 2세대 모델이 입고 되었습니다. 일단 상담을 해보니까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하셨는데 전압 체크를 잠깐 해볼게요. 아닌데? 지금 전원 들어오는데? 가만히 보니까 애플 로고가 흐리게 보이거든요. 일단 분해해서 내부 상태를 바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백라이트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일반인 분들은 이제 보셔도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소리 들리죠? 근데 소리가 이상해요. 진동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네요. 내부 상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좀 떠 있어요. 바로 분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수리 이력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수리 액정 분리가 쉽게 되네요. 네, 천천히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하면서 또 열어볼게요. 배터리 교체가 된 제품이네요. 눈치를 채셨죠? 네, 배터리 마감재가 역시나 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침수가 있네요. 라벨이 변색됐어요. 배터리는 보이시죠? 흔들흔들 흔들흔들. 네, 이렇게 흔들립니다. 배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여러가지 원인이 있지만 교체를 하고 뿅뿅뿅을 제대로 안 해냈기 때문에 그렇죠. 이 뿅뿅뿅 무엇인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너무 흔들리는데 이쪽 부분도 뭔가 오케이. 일단 중요한 거는 해당 제품은 현재 이제 데이터를 이전하기 위해서 사용할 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원만 들어오고 데이터만 옮길 수 있는 정도가 되면 된다라고 그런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화면이 먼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 부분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이 들어와서 부팅이 되면 당연히 액정만 교체하면은 끝나겠죠. 들어오네요. 바로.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부팅이 되는지.
모터가 소음이 많이 나죠. 네, 부팅 되네요. 바로 현재 상황 사용자분께 보고를 드리고, 네, 어떻게 진행하실 건지 한번 확인을 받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액정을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네. 그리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역시 안 들어오네요. 해당 제품은 이제 액체가 유입이 되면서 문제가 발생한 게 맞습니다. 액체가 유입돼서 디스플레이 쪽에 백라이트가 지금 전혀 들어오지 않는 상태이고, 하단 부분까지 액체 유입이 돼서 모터도 소음이 굉장히 크게 나는, 네, 지금 들리시죠 또. 우선 이 부분을 사용자분한테 한번 보고를 드리고 어떻게 진행하실지 상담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보고를 드렸고요. 지금 현재 해당 제품은 이제 전면 액정 쪽 문제, 그 다음에 배터리 같은 경우도 지금 swelling 현상이 있습니다. Swelling 현상이 있어서 부풀어 약간 이제 도톰하게 포동포동 부풀어 오른 상태이고, 그 원인은 이제 마감재 부분이 정상적으로 장착이 안 됐기 때문에 물리적인 손상이 있었던 부분이죠. 그리고 액체 유입으로 인해서 일단 액정은 망가진 거고, 그게 하단까지 들어가면서 충전 모듈이나 아니면 햅틱 모터 둘 중에 하나가 문제 있는 상황. 총체적 난국이죠. 하지만 해당 제품은 뭐 데이터 옮기는 부분만 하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배터리 띄워볼까요? 이제는 이런 거 보고 배터리 분리할 때 긴장돼요. <laughs> 야, 이건 또 이건 뭐야. 야, 이건 지렁이보다 더 약한, 네, 지렁이보다 한참 약한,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네요. 아이, 진짜. 이렇게 마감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물리적인 충격에 의해서 배터리가 손상이 되는 확률이 높습니다. 네, 안타깝네요. 네, 이제는 뭐 이런 거 봐도 놀라지 않아요. 네, 놀라지 않습니다. 그러려니 합니다. 일단 배터리 마감 작업 진행을 하고, 뭐 사용하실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디스플레이 마감도 작업 진행을 해가지고 데이터 잘 옮기시라고, 네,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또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에휴, 한숨이 나옵니다. 한숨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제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모든 업체들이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일부 업체들이 이렇게 하면서 문제가 되는 것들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제 저한테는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는 편이기는 합니다. 타사 수리 받은 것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렇긴 한데 제가 아는 수리 업체들 보면은 이렇게 하는데 없어요. 네. 일부 비양심적인 업체들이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우선 이것도 이제 마감 작업하고 또 클리닝 작업하고 해서 액정 교체해서 한번 내용 확인해 볼게요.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와우! SE 2세대 모델은 이제 인증 수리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안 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수리로 진행을 하되 부품은 순정 부품 사용해서 진행을 하는데, 이 전면 카메라 부분과 홈버튼 부분을 원래 사용하던 걸로 이식 작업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네, 지금 조립이 지금 마무리하고 있고요. 이거를 살짝 뜬다. 하단 부분이 살짝 뜨는데 보이세요? 네, 이쪽 부분. 이게 배터리가 부풀어 오른 부분이 저렇게 닿는 겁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살짝 열어서 한번 볼게요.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제품에서는 이런 현상은 거의 나오지 않고요. LCD 디스플레이, 네, 이런 LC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제품에서는 저런 내부 부품이 조립이 잘못되거나 눌리면 저런 현상이 나오죠. 여기 밑에 부분, 네, 이쪽 부분이거든요.
네, 이쪽이 도톰하게 토실토실 올라와 있는데 그쪽 부분이 맞닿는 거예요. 그래서 마감 작업을 하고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하니까 이렇게 자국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사실 해당 제품은 좀 아쉽죠. 네, 디스플레이 교체하고 배터리만 교체해도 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자기의 역할이 끝난다는 게 저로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렇게 마무리해서 안전하게 출고를 하도록 하겠고요. 압축 작업은 못해요. 배터리가 닿아서 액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요거 안내해드리면서 안전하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멘트 할게요. MRC 주세요. 고장 증상이 뭔지 모르겠는데 데이터 이동만 할 수 있다면 된다는 아이폰 SE 2세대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제품을 점검 결과 내부 액체 유입, 디스플레이 출력 문제, 햅틱 모터 소음, 배터리 swelling 현상. 배터리는 지렁이는 아닌데 이건 투명하니까 애벌레? <laughs> 디스플레이 교체 후 조립을 했는데 배터리가 부풀어서 맞닿은 부분에 LCD 패널이 멍이 들었습니다. 사용자분은 데이터만 옮길 거라 그냥 출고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수리해서 출고하면 나중에 다른 소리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신경 쓰인다는 말이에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